여기는 지리산 쌍계사에서 2.5km 위에 있는 불일폭포입니다. 요 나무 틈 사이로, 저 나무 틈 사이로 불일폭포가 보여야 될 텐데 보여요? <laughs> 저 틈 사이로 불일폭포가 흐르고 있습니다. 이 불일폭포는 높이가 60m 정도 된대요. 그리고 조선시대 때 선비들이 가장 많이 찾아왔던 명성고적이랍니다. 요 뒤에는 불일암이 있고요. 불일암을 오다 보니까 최치원, 신라때 최치원 선생이 청학을 타고 다녔답니다. 최치원 선생이 청학동에서 청학을 타고 다니는 그 청학 계류장, 청학을 타고 내리던 그 바위가 있고요. 그 조금 올라오니까 청학동에 관한 많은 얘기들이 나오는데, 그래서 요즘에 많이 이곳을 정말 청학동이라 그렇게 알려진 것 같기도 해요. 청학동이란 말은 영국의 유토피아, 그리고 에덴 동산, 중국의 무릉공원, 삼척에 가도 그 무릉도원이 있어요. 민중들의 이상향, 민중들이 정말 꿈꾸는 이상향의 동네 청학동. 우리나라 그 시초는 최치원의 시의 산줄이 나옵니다. 호리병 속을 들어가니 별천지가 있었다. 여기서부터 사람들이 청학동을 만들어냅니다. 곳곳에 청학동이 있어요. 고려 때 이인로라는 양반은 이런 얘기를 해요. 지리산에 갔더만은 어느 동네에 무릎을 꿇고 기듯이 가서 몇 리를 가니까 큰 별천지가 나왔다. 온 동네 사람들이 저기저기 찾아서 별천지를 찾아다녀요. 이상향을 찾아다닙니다. 그런데 올라오면서 제가 여기 불일폭포로 올라오는 등산길에서 이런 문구를 봤어요. 조선시대 선비들이 지리산을 갔다 그러면은 불일폭포로 많이 왔다고 했잖아요. 그때 조선시대 선비들은 자기들이 걸어왔을까요? 어떻게 왔을까요? 나 그걸 보고 열을 받아서 그러니까 이상향을 찾아다녔던 거예요. 그 친구들은, 조선 선비들은 이렇게 나와요. 자기들은 5명이 쌍계사에 들러서 남녀라는, 남녀가 지금 보니까 2인용 산에서 탈 것이에요. 이 친구들이 타고 앞뒤로 한 명씩 스님이, 그 기록이 이렇게 나와요. 스님이 흑흑하는 소리가 땀을 뿔뿔 흘리면서 흑흑하는 소리가 심장이 벌렁벌렁 그랬다. 자기는 이렇게 타고 있으면서 앞뒤로 선비들이 그 당시 천민대접을 받았잖아요. 선비들이 쌍계사에부터 여기까지 태워줘 그러면 걔들, 그 양반들이 아 씨발 씨발 하면서 아마 태웠을 거예요. 거기 근방에 살던 화전민들 다들 끌어모아서 밥 한 끼 값 주었을려나? 이 선비들이 주어야 되겠지, 줬겠지? 밥 한 끼 값 주면서 그걸 혼자 걸어와도 이렇게 먼 길인데, 아, 그 친구들이 남녀라는 거 있다고 김홍도의 그림에 남녀라고 그 그림을 그려져 있더라고. 아우, 그걸 보면서 그 당시 민중들이, 우리 민초들이 얼마나 이상향의 땅을 찾아다녔겠어요. 아, <laughs> 여러분들의 이상향은 어디였어요? 저는 제 이상향은 제가 태어났던 고향입니다. 그 당시 우리 고향은 50가구 정도 돼요. 앞뒤로 넓은 들이 있었고요. 한 집마다 한 10마지기, 20마지기, 한 마지기가 200평이니까 한 1000평 정도, 500평이나 1000평 정도씩 농사를 짓고 살았던, 다 똑같은 무리들이 살았어요. 다 가난하지도 않고 다 부유하지도 않고 너도 나도 똑같은 환경에서 아이들끼리 마음껏 뛰어놀고 마음껏 자라고 굶주리지 않았고 허기지지 않았고, 물론 지금으로 보면은 정말 형편없는 삶을 살았지만은 그 당시는 절대 가난하거나 부끄러우지 않거나 나 가난하다고 한 번도 느낀 적이 없어서 배는 굶었지만은 굶주렸지만은 그것이 전부였어요. 더 이상 억압받거나 누구에게 구타를 당하거나 끌려가거나 이러지 않았다는 거죠. 1960년, 70년대 우리 농촌은요, 통일벼가 나오고 우리는 먹고 살기 위해서 모두 다 땀 흘려 일했던 그 동네가 이상향이었어요. 하지만은 고려시대, 조선시대 그 많은 사람들은 끊임없이 이상향을 찾으러 다녔던 거예요. 이 구한말에 이상향이라고 쓰여 있는 지명이, 청학동이라고, 청학이라고 쓰여 있는 지명이 45개나 되었다. 너도 나도 청학동을 찾으러 다녔어요. 지금 저 뒤에 여기가 형제봉인데, 형제봉 너머에 청학동이 있어요. 저 청학동은 화개면 묵계리라는 곳인데, 산청군 묵계리라는 곳인데, 저기가 왜 청학동이 되었을까요? <laughs> 역사는 이렇습니다. 1972년도에 문화재 보존협회 진주지부에서 어떤 그 칼럼을 하나 써요. 어떻게 썼냐면은, 그 마을은 묵계리예요. 묵계리 마을은 아직도 댕기머리를 하고 한복을 입고 천자문을 배우고 있더라. 그렇게 그 동네 얘기를 했어요. 그 동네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그 다음에 1973년도 11월 3일 날, 11월 3일 날 동아일보에서 이렇게 나와요. 거기가 청학동이란다. 그래서 그 후에 청학동이 이렇게 김봉곤, 청학동 도사, 그런 상업적으로 쫙 지금도 많은 분들이 청학동을 찾아요? 안 찾아요. 안 찾아요. 더 이상 청학동 이상향의 땅은 없다는 건 알죠. 하지만 그 당시에는 모두가 다 청학동을 산으로 도피를 왔어요. 피난을 왔어요. 산으로 숨어들었어요. 도망을 왔어요. 노비들이 오던 굶주려서 오던 먹고 살기 위해서 오던 산으로 도망도망 왔어요. 도망 와서 여기저기 찾다가 모두 다 가보니까 땅을 조금이라도 붙여먹을 만한 곳에는 뭐다? 사람들이 이미 상주를 하고 있었어요. 그곳에다 틈을 벌려서 내가 갈굴 땅이 없어요. 더 올라가면은 산꼭대기인데 갈 곳이 없어. 어딘가 가다 보면 보물찾기 하듯이 어느 고을에 가다 보면 동굴이 나올 것이고, 꼭 무협지처럼 무협지도 동굴을 치고 지나가면 거기에 엄청나게 별천지가 있듯이 우리나라 저 민초들도 최치원이가 말한 호리병처럼 생긴 마을을 들어가니 그곳에 별천지가 있었다. 우리 민초들이 그렇게 찾아다니던 별천지 청학동이 여기였답니다. 불일폭포 근방 불일평전이 청학동이라고 조선시대 때까지는 모두 다 여기를 청학동이라고 했었는데, 여기는 보다시피 계곡이 깊어서 바람이 콱콱 쳐요. 땅이 없어요. 하지만 저 뒤에 묵계리는, 산청군 묵계리는 땅이 조금 있었어요. 그래서 그곳이 청학동이 되었답니다. 우리 민초들은 옛날부터 이상향의 유토피아 그런 곳을 찾아다니면서 종교적으로 귀의를 많이 해요. 미륵신앙이 거기서부터 나오는 거죠. 미륵신앙은요, 고려 때 궁에도 나오죠. 궁에도 내가 미륵불이다, 내가 미륵불이다. 미륵신앙이 왜 우리 민초들에게 그렇게 깊게 들어갔느냐 하면은요, 부처는 항상 있다는 말만 하고 모호한 개념만 해요. 그냥 생활 철학만 얘기하다 보니까 도대체 부처가 이런 불국토가 어딘가, 어디가 불국토인가 모호한 얘기만 하는데, 이런 모호한 불국토에 대한 염원을 미륵신앙이 하게 됩니다. 삼국시대 때는 우리가 알다시피 2년에 한 번씩 전쟁을 합니다. 미륵신앙이 이때 민초들에게 구원의 신앙으로 등장을 합니다. 그러면 이 미륵이라는 사람은 누구냐면은, 미륵이라는 사람은 바라나시국의 바라문 집안의 어떤 아들 이름인데 그 사람 이름이 미륵이래요. 그 동네 말로는 친구라는 뜻입니다. 부처가 이런 말을 했답니다. 미륵에게 수기로 내가 죽고 난 다음에 네가 다음에 부처 할 거다. 그렇다는데 부처는 그런 말을 한 적이 없는데 누가 도대체 그런 말을 만들어냈을까?
미륵 삼부경이라고 만들었답니다. 석가모니 부처가 수기를 해서, 수기라는 것은 지명을, 손으로 지명을 해서 네가 다음에 부처다 이렇게 이야기했다는 거죠. 그것을 근거로 삼아서 쭉 또 썰을 풉니다. 썰을 풀면서 편찬한 책이 미륵 삼부경이래요. 미륵 삼부경을 만들어냅니다. 미륵 삼부경에서 또 모하게 만들어내죠. 부지런히 덕을 쌓으면 죽고 나서 도솔천에 태어나서 미륵불을 만난다. 그래서 미래 세상에 미륵이 성불을 할 때, 미륵이 언제 성불을 한다고 했어요? 56억 7천만 년 뒤에 성불을 한다고 그랬잖아요. 56억 7천만 년 뒤에 미륵이 성불을 할 때, 성불을 못하면 어떻게 하나? 나 궁금해. 그와 같이, 미륵과 같이 사바세계로 내려와서 제일 먼저 미륵이 말하는 법회에 참가할 수 있다. 거기에 참가 자격을 준다는 거죠. 거기서 깨달음을 얻게 된다. 내가 띨빵에서 깨달음을 얻게 되면은 절대 성불을 못한다는 거죠. 석가모니 불이 구제할 수 없었던 중생을 남김없이 구제한다는 대성적인 자비사상을 근거로 해서 출현한 것이 미륵사상이랍니다. 이야, 참 대단하죠. 석가모니도 못한 <laughs> 뻥이 좀 심하긴 합니다. 그죠? 많은 신도들이 따르게 되죠. 이상향의 북극도 이상향의 청학동을 찾아다니던 이 사람들이 이상향을 찾지 못하니까 유토피아적인 이념을 표출했던 미륵세상, 미래세상에 대한 이야기를 딱 내니까 너 죽고 나면은 사바세계 도솔천에서 참나 이런 얘기 할 때 보면은 인도 사람들의 뻥도 하긴 대승불교가 인도에서 만들어지긴 했습니다만은 중국에서 뻥이 조금 더 가미가 됐겠죠. 미륵보살이 태어날 때 그 용화 세상은 어떤 세상이냐면은요, 사람들이 대소변을 버리면은 땅이 저절로 갈라지고 마치면 합쳐진대. 이 똥을 올려고 딱 앉으면 땅이 저절로 딱 갈라져서 똥을 다 놓고 나면 딱 합쳐져서 사라진대요. 벼를 심지 않아도 쌀이 저절로 나오는데 껍질이 없고 한길이 오며 먹고 난 뒤에 병이 들어서 고생할 일이 없는 세상이 용화세계랍니다. 검은 보화가 길거리에 차여서 주워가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다. 인간 수명이 84,000세다. 용화세계는 도솔천보다 훨씬 뛰어난 세상이다. 아, 정말 짜증나 진짜. 씨.
무슨 이딴 소리를 이러면서요, 이러면서요, <laughs> 이러면서요, 뭇 사람들을, 뭇 백성들을 홀겨서 미륵 사상을 심어서 네가 고생해서 화전에서 일군 땅의 곡식들 다 가져와, 다 가져와 이놈들아. 제가 알고 싶은 것은, 제가 성질이 나는 것은 이 미륵전, 미륵보살 이 얘기를 하자면은요, 이렇게 사람들에게 어우, 용화세계, 도솔천, 정말 허무맹랑한 얘기들을, 이런 얘기하면 안 되나? 아니, 그렇잖아요. 석가모니 부처, 세상에 지구상에 하나밖에, 한 명밖에 없는 석가모니 부처조차도 하지 못한 일을 56억 7천만 년 뒤에 나타날 미륵이 지상에 나타나서, 지상에 태어나서 용화세계를 만들고, 용화세계는 어떻다? 똥을 놓으면 저절로 갈라진다. 벼를 심지 않아도 향기로운 과일이 껍질이 없고 이딴 소리를 하면서 성불을 할 것이라고. 에이, 나 그렇지 않아요? 보세요. 이 비틀진 이 뼈밖에 없는 이 산에, 바위밖에 없는 이 산에 숨어들어서 곡식을 일구고 하루 종일 가가지고 요만한 먹을 거 하나 캐다가 뿌리 하나 캐다가 겨우 먹고 사는 이 사람들에게 쫓아와서, 아, 용화세계가 열릴 것이다. 나 앞으로 와라. 미륵세상이 열릴 것이다. 아, 개똥이라 그래. 개똥이라 그래. 그랬다는 거예요. 그랬다는 거예요. 인도에서부터 시작해서 중국으로부터 우리나라의 미륵신앙이 그렇게 발달했다는 거 아니에요? 우리나라의 미륵신앙이 했습니다. 이곳은 완폭대라고 합니다. 완폭대. 완폭이란 폭포를 바라보며 감상한다는 뜻입니다. 이 조선시대 유랑객들이, 그러니까 유두류산행기를 썼던 옛날 두류산이라고 그러죠. 삼신산, 두류산, 그리고 이 지리산이라고 그러는데, 여기서 감상을 했던 곳이랍니다. 저 밑에까지 내려갔다가 올라오면 힘드니까 어차피 또 노비들, 스님들이 남녀라는 걸 태워서, 아, 짜증나지 않아요? 그 선비들이 조식 선생도 지리산을 몇 번 왔다 갔다 하는데 설마 아니 조식 선생도 그 남녀라는 걸 타고 다녔을까요? 아닐 거예요. 행동하는 실천가 조식 선생은 혼자 몸으로 몸소 걸어서 지리산을 오셨을 겁니다. 그렇게 믿습니다. 여기는 불일폭포입니다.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